이렌시스 오늘 상한가 들어갔네요. 자, 2060 사이에서 주가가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고 다시 이 위를 넘어가는 시점, 언덕 돌파. 이 자리는 2060 샌드위치. 상승 한번 나와주고 눌렸을 때 돌파한 자리는 지켜라. 또 하나의 기준봉. 다시 한번 대량 거래를 발생시킨 장대 양봉의 기준봉이 탄생을 합니다. 주가가 조정을 받는데 커다란 음봉이 생겼다. 반등을 주면서 커다란 음봉에 저항을 맞았다. 저항은 좋은 것이다. 저항을 받고 밑으로 빠졌지만 장대 양봉의 기준봉 시가를 지지하고 21선을 지지하고 있다. 저항, 돌파, 지지, 이탈, 저항. 그렇다면 이 자리, 겹치는 자리, 여기를 통과할 때 매수 관점. 선이 다 겹치면서 여기도 또 하나의 기준봉. 자, 최저 거래량 상승 반전. 이 라인을 의미 있는 선상을 분봉에서 보게 되면은 바로 이 위치가 됩니다. 자, 벌어지고 모아지는 자리. 그렇다면 의미 있는 선상에서 지지가 나오고 전환을 시도한다. 이 부분에서 저항을 맞고 넘어가게 되면 여기가 매수 관점이죠. 한국석유 오늘 웨이브 종목 상한가 들어갔는데 이 언덕을 돌파하니까 여기서는 놓치면 안되겠다. 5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주가가 바닥을 찍고 넘어갔다가 내려오면서 바닥을 지켜주고 다시 5일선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가 주가 쌍바닥. 우리가 상승갭 타스키라는 세 개의 캔들 조합을 알고 있죠. 자, 갭으로 떠서 그 다음에 이 갭까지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한번 상승시키는 상승 캔들이 나온다 그러면은 상방에 무게를 두는 거고, 반대로 밑으로 빠져버리면은 하방에 무게를 둘 수 있는 거죠. 반대 개념이니까. 자, 이 캔들을 잘 보면은 음봉이 발생하고 반대 개념으로 갭하락해서 음봉이 발생했어요. 그 다음 이 공간을 얘가 메꿨죠. 지수 차트 설명할 때 기억이 날지 모르겠지만, 자, 반등이 나오면 따라가면 안 된다. 이 친구는 다시 하방으로 내려오는 그런 패턴입니다.
자, 저점을 높여준 상태에서 이런 조합이 나왔다. 그런데 다음 캔들에서 밑으로 빠지지 않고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은 하방이 아니라 상방으로 바뀌는 거죠. 이 친구도 마찬가지고 오늘 관련 섹터들이 다 움직였는데 제가 2060 자리에 있는 종목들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올라간 종목들이 빠졌어요. 저도 이제 놓친 부분이고. 중앙에너비스. 자, 역배열로 진행되던 주가, 그 다음에 주가는 5일선 위로, 21선 위로, 61선 위로 올라온다. 자, 2060이 배가 불러있죠. 이격이 크다. 기준봉이 하나 탄생하면서 21선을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주가가 이 밑으로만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21선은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다. 때마침 조정을 보이는 주가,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머물고 있다. 21선은 계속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언젠간 이 자리에서 만날 것이다. 위로는 같은 선상, 윗꼬리들 계속해서 같은 선상에서 달리고 있다. 저점은 다시 잡아주고 있죠. 그러면은 저점 21선 기준봉 2060이 만나는 전후로 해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커진다. 언젠간 이 위로 올려줄 것이다. 흥구석유. 자, 역배열로 진행되던 주가가 자, 5일선 위로, 21선 위로, 61선 위로 올라온다. 이 친구는 차트 형태가 전 종목이랑 똑같기 때문에 건너뛸게요. 현대에너지솔루션. 이 친구도 2060 샌드위치. 자, 언덕 돌파하면서 징검다리 조정 두 개 보일 때 돌파한 자리 지키면서 2060은 극도로 가까워지고 있다. 그렇다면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이쯤에서 2060 크로스가 일어날 테니까 밑으로 한번 더 빠지더라도 자리를 지키는지 21선을 지키는지, 그 다음 올라타게 되면은 매수 관점, 여기 기준봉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도 의미 있는 선상이죠. 다 겹치는 자리들 지지받고 넘어가게 되면 여기 오늘도 매수 관점. 자, 분봉에서 보게 되면 요 자리 어디예요? 요 자리.
대략적으로 여기 겹치는 요 라인이죠. 요 라인. 그럼 여기서 저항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지받고, WAVE는 어디서 매수? 요 캔들에서. 부자의 조건 영상이 좀 늦어지고 있습니다. 자, 언덕 돌파. 여러분들 검색식에는 안 떠 있겠죠. 그 이유는 평균 거래량이 너무 적어서. 이 부분 삭제하거나 조정하시면은 이 종목이 잡힐 거예요. 이어지는 영상은 작년 5월달 영상인데 유튜브에서 제가 지운 것 같아요. 영상을. 수강생 한 분이 질문 주신 게 있어서 그 부분만 잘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짧은 매매를 할 때는 아무래도 수익을 챙겨가면서 분할로 매도를 하면서 가지고 가는 게 낫겠죠. 그래서 분할 매도 위치는 이렇게 짧은 단봉으로 이렇게 가다가 아니면 이제 올려주든가 이런 식으로 가다가 한번 빵 뜨죠. 상승폭이 큰 캔들이 하나 생긴다 그러면 윗부분에서 분할 매도가 나와주는 게 좋고, 아니면 상승 캔들이 생기고 윗꼬리를 달고 내려올 때 분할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한번 짧게 또 가다가 한번 또 빵 뜨죠. 윗꼬리 달고. 그럼 여기서도 또 한번 매도. 또 짧게 짧게 가다가 한번 또 올라가죠. 근데 얘는 윗꼬리가 없이 다음 캔들에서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매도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나머지 금액은 이제 추세 꺾일 때까지, 얘가 지금 이렇게 가다가 추세가 좀 만만해지고 있죠. 이렇게. 얘는 지금 1분봉이고 얘가 추세가 이렇게 해서 꺾이더라도 만약에 5분봉, 10분봉 이렇게 움직인다 그러면은 아직까지 추세가 살아있겠죠. 자, 밑으로 계속해서 빠지고 있어요. 지금 차트의 선들이 많이 체크가 돼 있죠. 자, 1분부터 시작해서 뭐 5분, 10분 이렇게 넘겨가면서 다 체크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가장 중요한 선은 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이탈할 때부터 경고 메시지로 보는 거죠. 자기가 여기까지 끌고 오는 동안에 매도를 한 번도 안 했다 그러면은 이때 매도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금액을 지금 왜 보여드리냐면은 얘가 지금 만약에 없었다 그러면 내가 설정한 라인까지 얘를 버틸 수가 있는데, 금액을 보게 되면 얘도 뭐 사이버머니니까, 하지만 숫자가 계속 움직이고 있죠. 고점부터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아까 보면 한 5, 60만 원이 날라갔어요. 그럼 사람이 흔들리죠.
원칙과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데 얘를 보고 있으면 그게 잘 안 돼요. 물론 얘를 안 보고 매매하라는 게 아니라 얘한테 집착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나머지 물량은 추세 꺾일 때까지 가지고 가는 게 좋다 그랬죠. 잘하시는 분들은 뭐 고점에 팔고 다시 저점에 사고 뭐 그렇겠지만 기초강좌에서 배웠듯이 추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깨고 내려오는 거는 상관없다 그랬죠. 얘는 다시 올려줄 테니까. 그럼 내가 설정한 마지노선에서 얘가 깨지 않고 하락을 하는 건 상관이 없다는 얘기야. 여기서 매도가 나오면 안 돼. 올라갈 테니까. 그런데 돈을 보고 있으니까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럼 파동을 즐기면서 추세를 먹지를 못한다. 자, 내가 설정한 마지노선까지 하락이 멈추고 얘는 다시 올라갈 것이다. 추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주가가 이 추세를 깨고 내려오면은 여기까지 다시 올라온다. 중요한 건 여기까지는 올려주는데 얘가 이렇게 갈지 다시 이렇게 갈지는 모르죠. 그럼 지금 여기서 매도가 나오는 게 아니라 얘가 올려줬다가 다시 여기를 이탈할 때 여기서 매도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큰 추세를 먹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지금 올라가다가 맞고 떨어져도 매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더 올라갔다가 여기를 넘지 못하고 밑으로 빠진다. 그럼 여기서도 매도. 지금 넘어가고 있죠. 얘를 지금 넘어갔어요. 그러면은 여기 이탈할 때 매도.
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